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파이코인과 점성학 두 번째 영상이고요. 오픈 메인넷 시기에 대한 점성학적 관점과 그리고 저도 한 사람의 pioneer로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견해를 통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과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혹시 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요번 영상의 내용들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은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넘어가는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 이게 기득권층이 가지고 있는 돈과 권력이 이게 염소자리를 뜻한다고 했죠. 염소자리에 있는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넘어오면서 수평적인 구조로 바뀌기 때문에 기득권에 집중화되어 있던 돈과 권력이 대중들에게 넘어간다. 요 이미지를 설명을 드렸는데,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본격적으로 넘어가는 시기가 24년 1월입니다. 요게 저는 의미가 일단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천왕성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천왕성을 설명드릴 때 황소자리 15도에 현재 천왕성이 위치하고 있고, 요 한 사인이 총 30도로 구성되어 있는데 0에서 5도 해서 6단계로 구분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6도부터 10도 이렇게 해서 말씀드렸고, 지금은 네 번째 단계인 도입의 단계에 와 있다라는 말씀과 함께 그 ISO 20022 그 국제 송금 표준이 3월 달에 시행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도입 단계에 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천왕성이 이 다음 단계, 이 사인의 개화, 꽃이 핀다는 거죠. 이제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사인이 그 다음 단계인데, 이게 19도 언저리, 20도, 진입했을 때 이 도입이 아닌 그 다음 개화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은 성과에 대한 점검이기 때문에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요 20도, 요 다섯 번째 단계에 진입하는 시점도 거의 23년 말 아니면 24년 1월입니다. 겹치는 부분이 있죠. 세 번째는 목성을 봐야 합니다. 목성을 봐야 하는데, 자, 요 양자리, 요 황소자리 전이 양자리라고 다시 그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황소자리 15도에 천왕성이 있고요. 지금 양자리 10도에 목성이 있습니다. 목성이 운행하면서 황소자리 0도에 진입하는 것이 23년 5월 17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목성은 이 한 사인의 주기가 1년입니다. 1년 동안 이 한 사인을 통과합니다. 23년 5월 17일에 황소자리 0도에 진입해서 운행해서 황소자리를 빠져나가면서 쌍둥이 자리로 진입하는 날짜가 24년 5월 23일인가로 알고 있습니다. 거의 1년 동안 진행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발생하는데, 오랫동안 천왕성은 이 15도에서 19도 사이에서만 움직입니다. 여기서 역행도 하기도 하고 다시 순행으로 가기도 하지만 어쨌든 올해 안에 움직이는 폭은 요 15도에서 19도 사이입니다. 근데 목성은 지금부터 이동을 해서 5월 17일 날 0도에 들어가서 역행하지 않고 쭉 진행합니다. 그러다가 이 언저리 15도에서 19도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천왕성과 목성이 만나게 됩니다. 이걸 conjunction이라고 하고 회합이라고 말하는데, 어떤 현상이냐면 지구에서 하늘을 올려다 봤을 때 이 목성과 천왕성이 이렇게 겹쳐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conjunction 회합이라고 하는데, 이 점성학에서 이 각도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80도 각도, 90도 각도는 이제 부정적인 그 부조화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뭐 60도 각도, 30도 각도는 이제 긍정적인 사인, 조화로운 에너지를 발산하게 됩니다. 이 0도 각도는 어떤 행성이냐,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좋게 해석도 되고 안 좋게도 해석이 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에너지가 증폭된다는 사실입니다. 황소 자리에 있는 천왕성과 이 목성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에너지가 증폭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요거를 시기적으로 따져보면 19도 정도에서 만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러니까 천왕성이 19도에 있을 때 목성도 황소자리 19도를 지나가면서 19도 정도 위치에서 conjunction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이제 날짜가 어느 정도 나오겠죠? 제가 계산해 봤는데 이게 12월 말입니다. 23년 올해 12월 말. 그러니까 종합을 해보면 이렇게 기득권에 모여있던 돈과 권력이 물병자리로 이동하면서 흩어지게 되는 이런 이미지의 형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 24년 1월. 천왕성이 올 1년, 23년 동안 운행하면서 15도와 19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할 텐데, 이제 개화 단계로 넘어가는 다섯 번째 단계로 넘어가기 직전에 도수가 19도. 요 시기도 올해 말. 그 다음에 목성이 운행하면서 황소자리 안에서 천왕성과 목성이 conjunction, 회합하는 시기도 12월 말. 그래서 이 금융 시스템의 변혁과 관련돼서 설명드렸던 명왕성, 천왕성, 목성의 움직임 가운데 강력한 임팩트를 내는 시너지를 발휘하는 중요한 시점이 이렇게 우연찮게 일치된다는 것에서 저는 올해 12월 말을 좀 유의 깊게 보게 됩니다. 12월 말을 좀 유의 깊게 보게 되고, 폐쇄형 메인넷이 열렸던 시기를 기억하시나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21년 12월 30일인가 31일인가로 기억하거든요. 완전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2년 작년 12월 중하순에 그 IOU 상장이 있었죠. 요것도 굉장히 이게 그러니까 파이 커뮤니티가 북적북적하게 할 만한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12월 말 정도에 꼭 오픈 mainnet이 아니더라도 정말로 그거에 버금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알만한 대기업에서 직접적으로 조인이 되어서 파이코인을 마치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DApp이 개발된다든가, 어쨌든 이렇게 큼지막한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유력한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는 운이 좋게도 KYC가 일찍 통과가 됐고 지갑으로 migration도 끝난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90% lock-up을 했는데 90% lock-up을 하는데 lock-up이 풀리는 시기가 25년도 5월입니다. 저는 코어팀에서 적어도 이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까지 이 pioneer들이 우리가 모은 파이를 법정화폐 또는 다른 암호화폐로 바꿀 수 있는 여건이 된다 하더라도 파이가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알게끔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꿀 수 있음에도 바꾸지 않는 상태를 이 lock-up이 풀리기 전에 만들어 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24년부터는 이 생태계를 단단하게 만들어 나가고 파이의 가치나 위상을 높이는 작업을 1년 정도는 진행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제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어서 어떤 점성학적인 정보들을 취합한 것과 제가 pioneer로서 취득하고 있는 정보들을 종합해 봤을 때 23년도 12월 말, 그러니까 올해 말 정도, 조금 늦는다면은 24년도 초 정도에는 open mainnet 또는 그거와 버금가는 그러니까 이 우리 커뮤니티가 훨씬 더 북적북적하고 활성화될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